여러분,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인꼬부부 노사연 이무송 씨에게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뇌수술 소식에 이어 남편 이무송 씨의 건강까지 적신호가 켜졌다고 합니다. 살이 무려 십몇 킬로그램이나 빠져서 심지어 못 알아볼 지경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두 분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대한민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자 30년 넘게 한결같은 사랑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의 귀감이 되어왔던 노사연, 이무송 부부. 항상 활기차고 유쾌한 모습으로 방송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사했던 두 분이기에 최근 전해진 건강 관련 소식은 더욱 큰 충격과 안타까움을 안겨주었습니다. 팬들뿐만 아니라 전 국민의 걱정을 한몸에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노사연 씨의 뇌수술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는데요. 노사연 씨는 과거 한 방송 출연 이후 갑자기 눈 떨림 증상이 심해져 병원을 찾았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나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증상이 계속되자 심각성을 깨닫고 정밀 검사를 받게 되었다고 하네요. 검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그녀의 눈 떨림 증상은 단순한 피로가 아닌 뇌혈관이 안면신경을 누르고 있다는 진단 때문이었습니다. 이 진단은 곧바로 뇌수술로 이어졌습니다. 무엇보다 다행스러운 점은 현재 노사연 씨가 완전히 회복되어 건강한 모습으로 일상생활을 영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에 많은 팬들은 가슴을 쓸어내리며 안도했지만 안도의 한숨을 채 쉬기도 전에 연이어 들려온 이무송 씨의 건강 소식은 또다시 걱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무송 씨의 건강 이상설은 다름 아닌 그의 아내 노사연 씨의 입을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가장 가까이에서 남편을 지켜본 노사연 씨의 증언이었기에 더욱 큰 파장을 일으켰죠. 노사연 씨는 최근 한 방송에서 남편 이무송 씨가 무려 10kg 이상 체중 감량을 했다며 깊은 걱정을 내비쳤습니다. 그녀는 지금 보면 거의 몰라볼 정도라고 표현할 만큼 갑작스럽고 급격한 체중 변화에 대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단순히 살이 빠진 것을 넘어 그녀의 표정에서는 너무 많이 빠져서 걱정된다는 남편을 향한 깊은 사랑과 염려가 고스란히 묻어났습니다. 이무송 씨 본인은 건강을 위해 매일 걷기 운동을 하고 식단 조절을 하고 있다고 밝혔지만 급작스러운 체중 감량은 팬들에게 적지 않은 걱정을 안겨주었습니다. 일각에서는 혹시 다른 건강상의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지나친 다이어트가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염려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노사연 이무송 부부가 수만 번 이혼 위기 겪고도 함께 걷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1994년 당시 38세였던 노사연 씨가 3살 연하의 가수 이무송 씨와 결혼했을 당시 이들의 결합은 단순한 연예계 뉴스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시대적 분위기를 고려할 때 30대 후반의 여성 연예인이 연하의 남성과 결혼하는 일은 지금보다 훨씬 더 드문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당시 이무송 씨는 사는 게 뭔지라는 곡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었던 시점이라 잘 나가는 남자 가수와 나이 많은 여가수의 결혼이라는 틀의 대중은 큰 호기심을 드러냈습니다. 당시 결혼식은 그야말로 연예계 최대 이슈 중 하나였습니다. 언론은 물론 일반 대중까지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를 궁금해했고 언론 인터뷰마다 수많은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시작과 달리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이후 30년 가까이 서로의 곁을 지켜오면서도 수없이 많은 갈등과 위기를 겪었다는 사실이 여러 방송과 인터뷰를 통해 공개되면서 가장 현실적인 연예계 부부라는 별명까지 얻었습니다. 두 사람은 2018년 SBS 예능 프로그램에 동반 출연해 신혼 초반의 극적인 갈등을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특히 노사연 씨는 결혼 일주일 만에 이제 재미없으니 끝내자며 이혼을 언급한 사실을 밝혀 충격을 안겼습니다. 당시 그는 결혼도 해봤고 남편도 가져봤으니 됐다며 집으로 돌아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무송 씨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결혼을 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그런 말을 들을 줄 몰랐다며 충격을 회상했습니다. 특히 이무송 씨는 아내가 한 점쟁이로부터 4년 후 남편에게 여자가 생긴다는 말을 듣고 이혼을 선언한 일화를 전하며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는 어느 날 갑자기 점을 보고 오더니 진지하게 이혼하자고 하더라. 그 이유가 앞으로 내게 여자가 생긴다고 하더라는 거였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노사연 씨는 맞다. 그때 정말 심각하게 생각했다. 다른 건 다 참아도 여자 문제는 절대 못 참는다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 장면은 그들만의 유쾌하면서도 진지한 부부 생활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갈등은 때로는 다소 과장된 표현으로 유쾌하게 전달되기도 했습니다. 노사연 씨는 신혼 시절 남편이 다른 여자를 쳐다보기만 해도 걔는 죽었다고 말하며 강한 질투심을 표현했습니다. 이에 이무송 씨는 아내를 노절이라고 부르며 집요할 정도로 앞만 보고 돌진하는 아내의 사랑법을 표현했습니다. 2021년 이무송 씨는 방송 도중 각자의 인생을 위해 시간과 공간의 여유를 두자며 조론을 제안했습니다. 해당 장면은 방송 이후 큰 화제를 모았으며 많은 시청자들이 이제 진짜 이혼하나라며 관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2024년 7월 유튜브에 출연한 노사연 씨는 이 장면에 대한 비하인드를 고백했습니다. 그는 그 사람이 그런 말을 할 줄 몰랐다. 생전 처음 들은 말이었다.
충격이 컸고 정말 심하게 싸웠다. 그 말을 듣고 그럼 여기가 마지막이다라고 말했다고 당시를 떠올렸습니다. 졸혼이라는 말 한마디가 다시금 큰 위기를 불러왔던 것입니다. 가장 최근인 2024년 MBC 라디오스타에서는 노사연 씨가 그동안 공개하지 않았던 또 하나의 이별을 고백했습니다. 그는 최근 침대에서 떨어져 손을 크게 다쳐 수술을 받고 5일간 입원했다고 전했습니다. 의사는 이 정도 손상이면 압력밥솥이 손 위로 떨어진 것과 비슷하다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이에 MC 김국진이 그때 이무송 씨는 뭐하고 있었느냐고 묻자 노사연 씨는 그때 남편은 옆에 없었다. 남편과는 이별했다고 말해 스튜디오를 술렁이게 했습니다. 이어 지금은 각방을 쓰고 있다. 졸혼은 아니지만 졸혼 아닌 졸혼 상태다라고 밝혀 사실상 별거 중인 상황임을 시사했습니다. 이어지는 방송에서 노사연 씨는 우리는 아직 생리현상도 터지지 않았다. 일을 많이 가는 편이라 같이 자면 남편이 놀랄 수도 있다며 각방을 쓰게 된 이유를 덧붙였습니다. 이에 김구라 씨는 무송이 형 위로 떨어졌어 봐라. 형님도 갔을 것이라며 농담을 던졌고 노사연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음으로 답했습니다. 30년 넘게 동고동락하며 수많은 고비를 함께 넘긴 이들 부부의 이야기는 대중에게 단순한 흥미거리를 넘어 삶과 관계의 본질에 대해 되돌아보게 만드는 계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로에게 건네는 따뜻한 눈빛, 섬세한 배려, 그리고 때로는 티격태격하면서도 서로를 향한 깊은 애정이 느껴지는 모습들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역시 인코부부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특히 노사연 씨의 뇌수술과 이무송 씨의 체중 감량 소식이 전해진 후 네티즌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걱정과 응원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긍정적인 반응부터 살펴보자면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힘내세요. 두 분의 사랑 영원히 응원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부부답네요. 역시 서로를 제일 아끼는 부부네요. 아프지 마시고 오래오래 함께하세요. 저희 부부의 롤모델입니다. 힘든 시간 잘 이겨내시고 건강하게 활동하시는 모습 보고 싶어요. 두 분의 노래 영원히 듣고 싶어요. 정말 존경스러운 부부. 30년 넘게 함께하는 모습 너무 멋있어요. 저희 부모님 같아요 등 따뜻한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이들은 두 사람의 건강을 진심으로 염려하며 빠른 회복을 빌었고 서로를 향한 변함없는 애정의 깊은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30년 넘게 인꼬부부로 살아온 두 사람에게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메시지가 주를 이루었으며 역시 믿고 보는 노사연 이무송 부부 건강이 곧 행복이다. 부디 건강만 잘 챙기세요와 같은 응원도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모든 반응이 긍정적이지만은 않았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갑자기 살이 너무 빠진 건 단순히 운동 때문만은 아닐 수도 있다. 혹시 다른 병이 있는 건 아닌지 정밀 검사가 필요해 보인다. 조론 얘기까지 나왔는데 혹시 다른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걱정된다.
연예인 부부들 이혼하는 경우도 많아서 좀 불안하다. 연예인 건강 얘기는 너무 과장되는 경향이 있다. 너무 호들갑 떠는 것 아니냐. 이젠 연세도 있으신데 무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건강 프로그램 출연은 자제하고 편안하게 쉬셨으면 좋겠다. 개인적인 건강 문제까지 방송에서 너무 상세하게 이야기하는 건 좀 그렇다 등 다소 우려 섞인 시선이나 현실적인 걱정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반응들도 두 분에 대한 관심과 걱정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무송 씨의 급격한 체중 감량과 노사연 씨의 뇌수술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걱정을 안겨주었지만 한편으로는 이들 부부의 굳건한 사랑과 서로를 향한 깊은 신뢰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도 서로를 보듬고 챙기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이들이 왜 대한민국 대표 인꼬부부인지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습니다. 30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함께 웃고 울며 많은 추억을 쌓아온 노사연, 이무송 부부. 그들은 단순한 연예인 부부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사랑과 인내, 그리고 동반자로서의 의미를 보여주는 삶의 멘토 같은 존재입니다. 이제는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행복하고 평안한 시간을 보내시기를 많은 이들이 바라고 있습니다. 부디 두 분 모두 건강을 되찾으시고 앞으로도 오래도록 건강한 모습으로 대중 곁에서 변함없는 사랑과 행복을 보여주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